할렐루야. 네, 오늘은 우리 그 사사기 우리 삼 장 십이 절부터 우리 삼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왼손잡이라는 제목으로 왼손잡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기록된 이 말씀은 그 왼손잡이 사사 에훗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심히 그의 목전에서 심히 악행을 범하였다라고 그렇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모압 왕 그 에글론에게 이스라엘을 넘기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심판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 종려나무 성읍이 어딘지 아십니까? 종려나무 성읍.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하면은 그 예루살렘이 해발 한 칠백오십 미터라고 하면은 그 거의 이렇게, 이렇게 거의 사십오 도 각도로 쭉 그 예루살렘에서 쭉 이렇게, 이렇게 도로를 타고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은 바로 나오는 도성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 모압 왕 에글론에게 여리고를 저들의 손에 그렇게 붙이셨습니다. 저들의 손에 지금 넘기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렇게 충격적인 일이냐 하면은 지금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여리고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하여서 제일 먼저 정복한 성이 바로 그 여리고 성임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총 몇 바퀴를 돌았죠? 몇 바퀴? 열세 바퀴죠. 열세 바퀴. 매일 한 바퀴씩 돌았는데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라고 그렇게 하셔서 육 더하기 칠 하면 십삼이죠. 열세 바퀴의 성을 돌고 나팔 소리와 함께 크게 함성을 질렀을 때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 성이 여러분 무너졌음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그 여리고 성이 무너졌음을 믿습니다. 이 여리고 성의 승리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적인 첫 승리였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본문 이 사사기 삼 장에서 그 여리고가 그렇게 중요한 오아시스의 도성이라고 하고 그 당시에 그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살기 좋았던 그렇게 비옥한 땅이었던, 그래서 종려나무들이 많이 이렇게 재배되어지고 대추 야자 열매들이 많이 재배되어지는 그 비옥한 그 땅, 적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그 땅 여리고를 저 모압의 손에 그렇게 넘겨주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얼마나 타락하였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증거입니다. 그리하여 십팔 년 동안이나 지금 모압의 압제 아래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십팔 년 동안 그렇게 압제를 당하고 그런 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하는데 저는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저들이 더 일찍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께 매어 달렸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다고 한다면 더 그 압제의 기간은 줄어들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그런 회복을 더 빨리 맞이하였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지금 하나님은 그들의 회개에 응답하여 주사 뜻밖의 구원자 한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왼손잡이, left-handed man, 바로 왼손잡이 에훗입니다. 에훗. 이 왼손잡이라고 지금 그 지칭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은 지도자로서 그런 영웅으로서 그런 게 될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임을 우리는 분명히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성경에서는 분명히 그가 왼손잡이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장애가 있는 사람이 오른손을 쓰지 못해서 왼손을 쓰는 사람. 오른손 왼손이 멀쩡한데 나는 원래부터 왼손잡이여서 왼손을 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그런 인물을 주님께서 지금 에훗을 그 구원자로서 세우셨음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 왼손잡이, 오른쪽에 장애가 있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왼손잡이 에훗을 세웠다라는 것이 그 당시의 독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서는 오른손, 오른손에 대한 구절들이 참으로 상당히 그런 긍정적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맹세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은 오른편에 앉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우리가 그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지금 그 당시의 사람들은 오른손으로 그렇게 칼을 쓰고 그렇게 용맹하게 싸웠다라는 것이죠. 오른손은 힘을 의미하고 권위를 의미하고 바로 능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훗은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오른손을 뭐 쓰지 못해도 되지가 아니라 그는 용사입니다. 군인이 오른손을 쓰지 못한다. 오른손으로 열심히 날렵하게 이렇게 싸워야 되는데 오른손을 쓰지 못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치명적인 결함을 안고 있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람들 눈에는 어딘지 모르게 모자라 보입니다. 약해 보이는 사람이 바로 왼손잡이 에훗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사용하시는 때에 있어서는 세상의 원리와는 많이 다릅니다. 지금 약점 많고 허물 많은 지금 에훗을 선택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참으로 재미난 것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분명히 에훗은 베냐민 지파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베냐민이라는 말 자체가 무엇이냐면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오른손의 아들. 그 벤이라고 하는 것이 아들이고 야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른손을 말합니다. 그래서 베냐민 하면 오른손의 아들. 그러니까 그 베냐민 지파에는 오른손, 당연히 오른손으로 날렵하게 칼을 잘 쓰는 그런 용사들이 많은 그런 지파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 가장 오른손을 상징하는 지파인 베냐민 지파에서 오른손을 제대로 쓰지도 못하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그 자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구원자로서 그를 세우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강력히 정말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목사님, 저는 학력이 많이 없습니다. 저는 신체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저는 가정환경이 불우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지 못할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자책하고 그렇게 움츠려 들었던, 주눅이 들었던 분이 있다면은 오늘 이 에훗의 이야기를 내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장애자인 최대로 큰 가장 결함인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에훗을 사용하셔서 그에게 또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훗은 지금 한 규빗, 그러니까 여기 지금 가운데 손가락부터 지금 여기 팔꿈치까지 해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양날이 있는 그런 칼을 그가 직접 제작해서 지금 그는 오른편 그런 허벅지 속옷 안에다가 그 칼을 숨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대부분의 그런 전사들은 다 오른손을 사용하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칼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뽑아야 되기 때문에 왼편에다가 이렇게 칼을 차고 있었기 때문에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왼편에 차고 있는데 지금 이 왼손잡이 에훗은 오른편에 지금 속옷 안에다가 지금 자신의 그 칼을 지금 숨겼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그 당시에는 다 오른손으로 다 이렇게 싸움을 하고 대부분의 용사들이 다 오른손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경호원들이 당연히 왕을 알현하는 그 자리에서 그 왼쪽 편들을 지금 다 이렇게 수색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른편에 차고 있는 그런 에훗은 그렇게 경계가 이렇게 느슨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모압왕 그 에글론은 십칠 절에 보시면, 십칠 절 후반절에 보시면 모압왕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는 살이 많이 찐 자였고 그리고 디룩디룩 그렇게 어, 비만인 그런 자였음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에훗이 조공을 바치러 갔다가 지금 왕을 이렇게 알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런 자기의 신하들을 다 이렇게 물리고 그가 일어나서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은밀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오른편에 숨겨두었던 칼로 그를 찔러서 결국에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에글론이 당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이제 거기서 이제 끝장을 이렇게 내버리는 그런 놀라운 통쾌한 그런 이스라엘의 승리를 보게 됩니다.
분명히 여기서도 이 왕이 저는 오른손잡이, 오른손에는 장애가 있는 왼손만을 쓰는 자였기 때문에 아무런 의심 없이 그 왕이 그 하나님의 그 은밀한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몸을 일으켰었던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함을 통해서, 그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그런 놀라운 그런 공의의 심판을 진행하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에훗이 얼마나 그런 연약한 자였는가를 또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훗은 혼자 지금 적진에 그렇게 혈혈단신으로 들어가서 지금 에글론, 모압 왕 에글론 왕을 처치하고 그가 나팔을 뚜뚜 이렇게 불어서 사람들을 모아서 지금 그 최후의 그런 승리를 완성함을 보게 됩니다. 근데 보통 그 옷니엘, 그 지금 그 에훗이 이 대 그 사사라고 한다면은 일 대 그 옷니엘 그 사사는 처음부터 백성들을, 그 군사들을 모아 가지고 그 메소포타미아 왕을 공격하고 그를 하나님의 그런 심판으로 그렇게 그를 이렇게 처단하였음을 보게 되는데, 지금 에훗은 혼자서 혈혈단신으로 그 적진에 이렇게 뛰어 들어가서 그렇게 지금 그 왕을 그렇게 처단한 후에 지금 나팔을 불어 백성들을 모았던 그런 정말 궁색한 그런 처지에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백성들을 모아가지고 군사들을 모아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형편도 되어지지 못했던 그런 변변치 않았던 그런 자이었음을 또한 여기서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왼손잡이 에훗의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장차 오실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는 그림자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에훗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음을 우리는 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그런 모습과 사역들도 당시 사람들이 기대했던 모습과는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정말 왕 중의 왕이라고 한다면, 세상의 왕이라고 한다면은 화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군사들을 거느리고 부귀와 권세를 누리는 그런 왕의 모습이어야 할 텐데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누추한 그런 그런 짐승들의 여물 통해서 구유에서 태어나셔서 목수의 아들로, 그 당시에 가장 이렇게 하층민 중에 하나인 목수의 아들로 예수님은 자라나셨습니다.
공생애 동안에도 권력이나 그런 군대를 가진 통치자의 모습이 아니라 가난한 자를 섬기고 병든 자를 고치는 그런 떠돌이 전도자처럼 그렇게 사람들의 눈에는 비추어졌습니다. 결국에는 세상이 보기에는 실패자처럼 힘없이 십자가에서 처절한 죽임을 그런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 십자가의 죽음은 바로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가장 위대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겉보기에는 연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은 홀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정말 보잘것없었는가. 우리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은 메시아가 오실 때 외형적으로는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와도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농사 지어 보셔서 너무 잘 아실 것입니다. 마른 땅에서 이게 뿌리가 나온다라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여러분은 분명히 이렇게 상상이 되어지실 것입니다. 너무나도 처량하고 그런 연약한 그런 모습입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대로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화려함이 없습니다. 권세자의 모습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인간의 자랑이나 강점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런, 그리고 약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성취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에훗도 마찬가지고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너무나도 형편없습니다. 너무나도 보잘것없지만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 진정한 그런 강자로서 그 힘을 발휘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위대한 종, 그런 복음 전도자였던 사도 바울의 삶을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에게는 심각한 약점 하나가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자기에게 주어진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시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성경이 밝히지 않고 있지만은 다메섹 도상에서 밝은 빛을 그렇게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평생 그런 이렇게 눈병, 안질에 그런 시달렸을 것이다. 또 어떤 학자들은 그런 간질병으로 평생 그런 지병으로 고생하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어쨌든 지금 사도 바울은 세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나의 병을 고쳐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그렇게 간구하며 주님 앞에 매어 달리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자도 일으켰습니다. 죽었던 사람도 살린 사람입니다. 삼층천까지 그런 천국까지 맛보았던 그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병 하나 지금 고치지 못해서 죽을, 죽은 사람도 유두고, 청년 유두고도 살렸는데 지금 죽은 사람도 살렸는데 자기의 병 하나 지금 고치지 못해서 간절히 세 번이나 그렇게 하나님 고쳐주세요 라고 육체의 가시를 놓고 그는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렇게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대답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에 대해서 너의 약점을 없애줄게. 너 그 고통받고 있는 그 연약함을 내가 정말 그 없애줄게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그렇게 응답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 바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깨닫는 것이죠. 제거하지 않은 그 연약한 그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남을 그는 그렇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담대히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에 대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곧 강함이라. 할렐루야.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왼손잡이 에훗의 그 사건을 통해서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약점 많은 그런 연약한 인생을 들어 쓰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는 배웠습니다. 세상은 강한 자를 주목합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연약한 자를 붙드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우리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온전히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나의 그런 결함을 가지고, 나의 부족함을 가지고, 나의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